자, 제가 며칠 전부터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조만간에 시장이 무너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오늘 왜 그렇게 무너질 건지를 지금 공개를 할 거니까 딱 십 분만 집중해주세요. 자, 팔월 이십삼일장 밝은 주식 불타는 계좌의 해제 오늘 방송 시작할게요. 현재 두 시 십 분이고 어, 여김없이 빠지죠. 네? 어김없이. 이거 뭐 두 말하면 좀 아픈데 몇 번 말하면 어? 몇 번 말하는 제 마음은 또 얼마나 또 아파요. 하락. 코스피 하락, 코스닥도 일 퍼센트가량 하락. 그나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최근에 살짝 반등을 했잖아요. 보이세요? 살짝 반등을 했는데 이것마저도 이차전지, 즉 에코프로 애들이 갑자기 이제 반등이 좀 나왔어서 올랐던 거지, 이것도 페이크거든요. 페이크는 뭔지 알죠? 속임수예요. 지금 이제 정말 농담이 아니라 조심해야 돼요. 현금화 해야 됩니다. 일단 제가 종목들 설명하면서 왜 그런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뭐 대체적으로도 빠지는 종목들이 더 많은 편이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알죠? 상승 삼백사십, 하락 오백삼십삼, 그리고 코스닥 상승 육백오십팔, 하락 팔백오십팔. 당연히 하락이 우세해요. 그쵸? 자, 오늘 상승 종목도 상위를 보면 또 새로운 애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장중에 하락하는 게 더 많은데 그렇다고 뭐 종목들이 다 안 오르는 게 아니라 급등하는 게 많아요. 쭉 보시면 상한가가 도대체 몇 개야. 보통 이렇게 상한가가 많은 장은 상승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상승장이 아닌 하락하는 분위기에서도 이렇게 상한가가 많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기업 펀더멘털이 좋은 회사들이냐? 그거는 검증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자, 한번 볼게요. 여기 이 스마트 레이디라는 회사는, 레이더라는 회사는 이제 어제 상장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간단하게 패스를 할게요. 얘는 패스를 하고 우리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로가 갑자기 왜 떴을까요? 최근에 막 움직임이 막 좀 급등이 심했는데 조금만 내려보면 여기 나와요. 양자암호, 특징 테마 양자암호. 한국원자력연구원 양자컴퓨터 소자 후보 물질을 확인했다는 소식에 이 양자암호 관련주들이 폭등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국내 연구진이 상온에서 대규모 양자 얽힘 현상을 구현할 수 있는 양자 소재 물질을 확인했다. 이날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 양자 소재 연구실 김재욱 박사 등이 참여한 국제공동연구진은 언론을 이제 통해서 터튬 인듐 산화물, 이거 발음도, 발음도 힘들어요. 이게 양자 컴퓨터의 소자에 쓸 수 있다라는 기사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 해서 이 관련주들이 이런 식으로 뭉탱이로 상가를 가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양자 암호 관련된 이슈들은 간간히 나오긴 했거든요. 아예 안 나온 게 아니라 평상시에도 한두 번씩 나왔어요. 근데 평상시에 나왔을 때는 주가가 움직임이 없더니 지금은 또 그냥 미친 듯이 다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들이 다 증시가 이제 시장이 빠지려고 하는 다 신호탄을 주는 겁니다. 해서 제가 오늘은 왜 시장이 빠질 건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메모장 켜고 같이 볼게요. 자, 요즘에 시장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테마의 흐름도. 글씨 잘 보이시죠? 테마의 흐름도라고 해서 어떻냐면 고작 며칠 전만 해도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아주 그냥 요즘에 가장 잘 나가는 에코프로그룹, 그리고 이제 반도체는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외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이런 큰 회사들, 시장의 지지력도 강하고 힘도 강하면서 우리나라의 비즈니스 모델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빅테마들, 빅테마들이 잘 갔죠? 근데 지금 분위기가 어때요? 이 빅테마들이 살짝 주춤하면서 이 또 빅테마와 같이 오른 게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의료기기. 로봇 관련주 이제 삼성 그 레인보우 로봇, 삼성전자가 이제 투자를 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맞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해서 에이아이주, 뭐 뷰노 같은 게 있겠죠? 그리고 의료기기, 제이엘케이 같은 종목이 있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잘 가다가 지금 살짝 주춤했어요. 그렇다고 뭐 이차전지랑 반도체, 그리고 로봇, 에이아이, 의료기기가 무너진 건 아닙니다. 무너진 건 아닌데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였죠? 바로 초전도체. 가장 핫하면서도 아직도 그 이슈가 활활 타고 있는 이 초전도체가 있죠. 관련주는 신성 델타 테크, 뭐 서남, 그리고 덕성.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개만 그냥 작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최근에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뭐 미국, 일본, 그리고 각종 여러 나라에 대해서 단체 관광을 풀었어요. 그러면서 중국 reopening 관련 뭐가 있죠? 화장품, 면세. 이거 말고도 뭐 여행, 항공, 엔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강한 거는 화장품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또 reopening 다음에 뭐죠? 맥신. 맥신. 맥신 관련주, 뭐 나인테크, 휴비스, 뭐 태경산업, 뭐 나노, 경동인베스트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냥 두 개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오늘 나온 양자암호 관련해서 어떤 거? 우리로, 뭐 텔레필드, 코위버, 케이씨에스 뭐 등등 있겠죠. 이거 보시면 테마의 흐름도가 이차전지 반도체에서 로봇 에이아이 의료기기, 그리고 초전도체, 그 다음 중국 reopening 관련 맥신, 그리고 오늘의 팔월 이십삼일에 양자암호, 양자, 양자 컴퓨터. 어떤 거 느끼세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테마의 힘이, 테마의 힘이 점점 약해지면서 근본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중국 reopening은 어느 정도 괜찮기는 한데 바닥권에서 살짝 오른 거거든요. 바닥권에서 살짝 오른 거고, 어쨌든 단체 관광이 펴지면 앞으로 뭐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이 화장품 애들이 우리나라의 지수를 이끌지는 못합니다. 근데 시장에서 강하게 상한가를 만들면서 주도를 하고 있는 애들이 이차전지나 반도체인 큰 테마에서 그것보다 조금 작은 얘네들 이제 로봇 에이아이 이쪽에서 이제는 정말 초전도체니 맥신이니 뭐 양자 컴퓨터니 말도 안 되는 근본이 없는 좀 그런 잡 테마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하이닉스 한번 말씀을 드렸죠. 하이닉스. 하이닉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선을 이 칠월 이십칠일 날 큰 상승이 나온 날 시가 부근, 시가 부근이 대략 십일만 오천 원이라고 할게요. 십일만 오천 원 부근을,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깨지면 안 되는데 팔월 십팔일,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에 한번 깨졌지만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다시? 부딪혔죠? 그럼 여기서는 또 변곡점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변곡점이 나오는데 이십삼 일 뭐 있죠? 이십삼 일 현지 시간 엔비디아 실적 발표. 한국 시간 이십사 일 새벽 여섯 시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밤이 이제 끝나고, 밤이 우리나라 장 끝나고 미국 장도 끝나고 난 다음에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할 건데 예상치가 굉장히 높거든요. 예상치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밤에는 미국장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기 전인 좀 즈음에는 그때부터 윗꼬리를 만들면서 증시가 빠질 거로 보이고, 당연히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함께 지수가 무너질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아까 말했다시피 테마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있으면 그냥 물타기, 물타기, 무한 물타기 하지 마시고 현금화를 하세요. 그게 지금의 증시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새로운 종목이 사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종목을 손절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음, 맘 같아서 제가 손절을 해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니까 대응 방안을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을 드릴 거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한 이 하락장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요. 저 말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금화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종목 사고 싶으시다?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오늘도 크게 볼 시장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방송하도록 하고, 시장의 페이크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다 말한 대로 간다고 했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